210번입니다. 세 사람이, 자, A, B, C 세 사람 요렇게 있다 볼게요. 그리고 4개의 호텔 1, 2, 3, 4 4개의 호텔에 투숙하는, 일단은 전체의 경우의 수부터 구해볼게. 세 사람이 4개의 호텔에 투숙하는 경우의 수부터 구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서로 다른 것을 서로 다른 것에 집어넣는 게 이게 중복 순열이거든요. 서로 다른 것을 서로 다른 것에 집어넣는 것을 중복 순열이 됩니다. 파이를 사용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굳이 파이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움직이는 애들 상대로 인터뷰를 하시라고요. 그러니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과 C라는 사람이 호텔에 투숙, 묵으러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호텔 상대로 인터뷰하시면 안 되고요. 얘네들이 호텔 안으로 투숙하러 가니까 얘네들이 움직이는 애들이죠. 그러니까 얘네들 상대로 인터뷰를 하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A가 투숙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 1번 아니면 2번 아니면 3번 아니면 4번입니다. 그래서 4가지가 되는 거죠. B가 투숙할 수 있는 경우의 수도요, 1번 아니면 2번 아니면 3번 아니면 4번이니까 4가지가 되겠죠. C도 동일하게 4가지가 됩니다. 요게 16이 되고요. 4 곱해주니까 64가 전체의 경우의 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여기까지. 그리고 세 사람이 서로 다른 호텔에 투숙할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 상대로 또 인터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얘가 들어갈 수 있는 호텔의 개수는요, 1번 아니면 2번 아니면 3번 아니면 4번이니까 4가지가 되겠죠. 서로 다른 호텔에 투숙해야 돼요. 그럼 1번이 A가 1번 호텔에 투숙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B는 1번 못 들어가는 거죠. 서로 다른 호텔에 투숙을 해야 되니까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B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 2번 아니면 3번 아니면 4번이니까 3가지가 돼요. 그렇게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은 들어갔다고 보시라고요. 그럼 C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요, 2번 아니면 4번 호텔이니까 2가지가 됩니다. 이해가 되겠죠? 얘가 6이 되고요. 6, 4, 24가 돼요. 8로 약분할까요? 8, 3, 24, 8, 8, 2, 64니까요. 그죠? 정답 8분의 3으로 가시면 되니까 1번 처리해 주시면은 210번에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사과, 귤, 배, 감, 복숭아, 키위 6개가 있네요. 요렇게 6개가 있습니다. 자, 각각 한 개씩 있는데요. 얘네들을 6개의 과일을 갑, 을, 병, 그러니까 갑, 을, 병 세 사람에게 남김없이 나누어 준대요. 그럼 서로 다른 것을 서로 다른 것에 넣는 거니까 중복 순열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은 움직이는 애들 상대로 인터뷰하라니까 사과를 갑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 얘가 움직이는 애들이에요. 얘 상대로 인터뷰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과를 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사과가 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갑 아니면 을 아니면 병이에요. 그러니까 갑이 취할 수 있는, 사과가 취할 수 있는 액션이 세 가지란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귤을 줄 수 있는 경우 수도 갑 아니면 을 아니면 병이니까 또 몇 가지예요? 세 가지가 되겠죠. 배도 세 가지, 감도 세 가지, 복숭아도 세 가지, 키위도 세 가지. 이게 바로 전체의 경우의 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오케이, 좋아요. 사과와 귤은 갑이 받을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사과와 귤은 갑이 받을 확률을 구하래. 그러면 사과와 귤을 갑한테 줘버리자. 사과와 귤을 갑한테 줘버립시다. 사과와 귤은 갑이 받아야 되니까요. 이건 고정을 시켜버리자는 얘기죠. 그럼 얘는 끝났어요. 줬으니까요. 갑한테 무조건. 예, 무조건 줘야 되니까. 그럼 남은 과일은 몇 개입니까? 4개죠. 4개에서 각각 인터뷰 하시면 되죠. 배를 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두 가지 그러면 안 된다. 배는 갑한테도 줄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배를 갑한테 줬더라도 사과와 귤은 갑이 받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배를 줄 수 있는 경우의 수도 세 가지다라는 얘기예요. 갑 아니면 을 아니면 병요. 감이 줄 수 있는 게 감을 줄 수 있는 경우 수도 갑 아니면 을 아니면 병이니까 또 세 가지죠. 복숭아도 세 가지고요. 키위도 세 가지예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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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거 9죠. 정답 9분의 1로 마무리하시면 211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여러분들 요거를 여러분들이 고1 때 함수 배울 때 여러분들이 하셨습니다. 고1 때 함수 배울 때 얘가 나타내는 식이 이 식이 나타내는 게 뭐냐면은 1대1 대응 아니고요. 1대1 함수를 나타내는 식이라 그랬어요. 요게 1대1 함수를 나타내는 식이야. 우리가 고1 때 함수 파트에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겁니다. 이게. 아, 제일 먼저는 아니군요. <laughs> 함수의 종류 할 때 나왔죠. 그러니까 1대1 함수, 1대1 함수, 1대1 대응, 그 다음에 상수함수, 항등함수. 기억나세요? 그 네 가지 배웠잖아요. 거기에서 나오는 거죠. 1대1 함수. 혹시 여러분들 개념원리 책 가지고 있으면은 그거 한번 책 펴보세요. 거기에 요게 1대1 함수를 나타낸 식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제 해볼게요. X, Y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함수를 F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자. X가 1, 2, 3, 4가 되고요. Y 공역이요. 얼마가 되어 있냐면은 A, B, C, D, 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X에서 Y로의 함수를 F라 그랬거든요. 그럼 전체의 경우의 수부터 구하자. 전체 경우의 수. 각각의 액션을 끊어주면 되는 거죠. 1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A 아니면 B 아니면 C 아니면 D 아니면 E입니다. 다섯 가지가 되겠죠. 곱하기 2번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도 다섯 가지가 되겠죠. 1이 또 덜 끝났으니 곱하기 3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도 다섯 가지, 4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도 다섯 가지. 이게 바로 전체의 경우의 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기에서 x 임의의 두 원소 x1, x2, x1, x2. 만약에 얘가 x1, x2라고 보세요. 다르죠? 그러면은 다른 놈한테 대응이 돼야 된다. 다른 놈한테 대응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같은 놈한테 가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가 여기로 가면은 2는 A한테 가면 안 된다는 얘기지. x1과 x2가 다르면요, 대응되는 값도 달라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 A한테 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뭐 2는 뭐 B나 C나 D나 E한테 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1대1 함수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수를 분자로 올리시면은 확률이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확률. 오케이. 그럼 1이 갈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예요? A 아니면 B 아니면 C 아니면 D니까 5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 제가 가라 했죠. 예, 뭐 B로 갔다고 볼게요. 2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 같은 놈한테 가면 안 된다 했으니까 4가지가 되겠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갔다고 볼게요. 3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3가지죠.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 가라 그랬죠? 갔어요. 4 갈 수 있는 경우 C 아니면 E입니다. 2가지가 됩니다. 요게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5 하나 약분하시고요. 5 3번 곱해주니까 125분에 요래 곱해주니까 12가 되죠. 2 곱해주니까 24가 됩니다. 약분은 안 되겠죠? 여기서 안 됐다면 안 되는 거죠. 125분의 24니까 정답 4번 체크하시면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5개의 숫자 1, 2, 3, 4, 5를 중복을 허용하여 만든 4자리 자연수 전체 경우수부터 구해볼게요. 4자리 자연수를 만드니까 4칸 비워줄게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예요? 숫자 5개 있으니까 5가지가 되고요. 1이 덜 끝났으니까 곱의 법칙이죠. 중복 허용입니다. 여기가 만약에 1이 들어갔더라도 여기는 또 1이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중복 허용이니까. 아시겠죠? 여기도 5가지, 그럼 여기도 5가지, 여기도 5가지가 돼요. 5 곱하기 5 곱하기 5가 전체의 경우의 수가 됩니다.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가 전체의 경우의 수가 된다는 얘기죠. 여기에서 3300보다 클 확률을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분류 문제죠. 5로 시작하는 거는 무조건 3300보다 클 거예요. 5000대니까요. 당연한 말이죠. 5가 여기 들어갔으면은, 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중복 허용입니다. 여기도 5가지가 되겠죠. 여기도 몇 가지예요? 5가지죠. 여기도 몇 가지예요? 5가지죠. 그래서 5 3번 곱해주니까 125가 될 겁니다. 두 번째, 4로 시작하는 거. 4000대로 시작하는 것도 다 3300보다 크겠죠. 네모, 네모, 네모 요렇게 해요. 여기도 동일하죠. 5 곱하기 5 곱하기 5가 되어서 125가지가 나올 거예요. 세 번째 분류. 3으로 시작하는데 3, 5로 가야 되겠죠. 이제 6또 3분 들어가야 되죠. 3, 5로 시작하는 것도 3500으로 시작하는 것도 3300보다 클 거란 얘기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에서 5가지, 여기도 5가지죠. 중복 허용이니까요. 25가지. 네 번째 분류. 3, 4로 시작하는 것도요, 3300보다 크겠죠. 5가지, 5가지. 그래서 25가지.
3, 3으로 시작하는 것도 예, 3300보다 크겠죠. 여기 어떤 숫자 0이 없잖아요. 그죠? 예, 3300으로 시작하는 것도 예, 3300으로 시작하는 것도 3300보다 클 거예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 수도 5가지, 5가지, 그죠? 그래서 25가지가 나옵니다. 분류했으니까 합의 법칙이죠. 1에 더해주니까 250이 되고요. 5, 25 세 번 더해주니까 75가 되죠. 얘 두 개 더해주니까 325가 돼요. 325. 이해되죠? 5로 약분할게요. 5, 1은 5, 5, 6이 30, 5, 25. 또 5로 약분할게요. 5, 오케이. 5로 약분해주면은 5, 1은 5, 5, 1은 5, 5, 35. 더 이상 약분 안 되죠. 두 개 곱해주면은 25분의 13이 되어서 예, 정답 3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213번 이렇게. 다음 문제 볼게요. 6개의 숫자 얘를 일렬로 나열할 때 전체 경우수부터 구해볼게요. 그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죠. 그러니까 직순열이라 보고 전체 일렬로 나열해. 그 다음에 같은 것이 있는 거 factorial로 나눠주면 됩니다. 1 두 개 있으니까 2 factorial, 2 세 개 있으니까 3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요거 일단 계산해 볼게요. 6 factorial은 720이 되고요. 요게 6이고 6이 12가 됩니다. 11은 12, 10은 12, 6은 72. 그래서 60이 되겠죠. 전체 경우수는 60분의 1로 가시고요. 짝수끼리 서로 이웃할 확률입니다. 그럼 짝수를 한 숫자로 봐주시면 되겠죠. 짝수끼리 이웃할 확률이니까요. 그럼 숫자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 아닙니까? 4 factorial을 나눠주셔야 됩니다. 같은 게 1, 1, 2개 있으니까요. 2 factorial 나눠주면 되죠. 그럼 4 factorial은 24고요. 2 factorial은 2고요. 요거 약분해서 12가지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이거 자리 바꾸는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12가지가 되겠죠. 그럼 요거 약분해주면 1이 되고요. 얘는 5가 되겠죠. 정답 5분의 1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답이니까 2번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다음 문제 215번입니다. 얘를 자 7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그럼 일렬로 한번 나열 한번 해봅시다. 7개니까요. 7 factorial 같은 걸로 나눠주면 되겠죠. CC 같습니다. 2 factorial 또 같은 거 있어요? II 같습니다. 같습니다. 2 factorial 또 같은 거 있어요? 이제 없죠. 예, 이제 없어요. 그럼 보자. 얘가 6 factorial이 6 factorial이 720이었잖아. 거기다 7 곱해주면 5040이 되겠네. 5040. 얘는요, 얘는 4가 되죠. 약분해주면은 4, 1은 4. 그 다음에 10 남죠. 4, 2, 8, 4, 6, 24, 0. 그죠? 1260까지가 되네요. 1260분의. 이게 전체 경우의 수. 여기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우리가 구하는 거는 여기까지 했죠? 자음과 모음이 번갈아 나올 확률입니다. 자음과 모음이 번갈아 가면서 나올 확률을 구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모음부터 구해보자. 모음. E가 모음이고요. I가 모음이고요. I가 모음이고요. A도 모음이죠. 자음과 모음이 번갈아 가야 돼. 그럼 모음을 먼저 일렬로 나열할게. 모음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4 factorial이죠. 모음이 4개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은 나열해버리세요. E, 그 다음에 I, 그 다음에 I, 그 다음에 A. 그죠? 요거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4 factorial인데, 잠깐만요. 4 factorial인데 같은 게 있잖아요. 같은 게 I, I 두 개 있으니까 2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겠죠. 1이 들 끝났죠? 곱하기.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모음을 나열했고 자음과 모음이 번갈아 가야 돼. 그러면은 자음이 여 사이에서 일렬로 나열해주면은 자음과 모음이 번갈아 가겠죠. 이해되겠죠? 그럼 얘를 자음 3개 C, C, L을 여 사이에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C, C, 잠깐만요. 색깔을 조금만 다르게 할까요? 여러분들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 C, C, L 얘네들을 이제 파란색 칠했는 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돼요. 그죠? C, C, L을 여 안에서 일렬로 나열해주면 돼. 그런데 이 세 개니까 3 factorial이 됩니다. 그런데 같은 게 C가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2 factorial 이것도 나눠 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그래서 세 가지가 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C, C, L 들어갈 수도 있고요. 또는 CLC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LCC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세 가지예요. 이거 세 가지잖아요. 이게 6이고 2로 약분해 주는 거 맞잖아요. 그죠? 2 fac으로 나눠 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얘를 정리해서 분자로 올리시면 됩니다. 자, 얘가요 24고요. 이거 약분해 주니까 12가 되고요. 자, 요게 6이고 약분해서 3이 되겠죠. 계산해 주면은 36이 됩니다. 6으로 약분할게요. 6, 6이 36, 6, 2, 12, 6, 1은 6, 0. 3으로 6으로 또 하자. 6, 38. 되네. 6, 1은 6, 6, 1은 6, 6, 3, 18, 30 남고 6, 5, 30. 오케이. 그래서 35분의 1이 최종적인 정답이니까 1번 체크하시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문제 볼게요. X에서 X로 대응되는 함수를 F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X가 1, 2, 3, 4가 되어 있고요. X에서 X로 대응되는 함수니까 1, 2, 3, 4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함수를 F라 그랬어요. 오케이. 그럼 전체 경우수부터 구해보자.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경우수는 4가지죠. 2가 갈 수 있는 경우수는 4가지죠. 3이 갈 수 있는 경우수는 4가지죠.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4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4가 얘가 바로 전체 경우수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되죠? 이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입니다. 이 조건. 여러분들이 자연수의 분할이라는 게 여러분들 교육과정에서 빠졌어요. 자연수의 분할. 그러니까 4개의 숫자의 합이 7을 만드는 게 우리 자연수의 분할이라고 한 2년 전에 교육과정에서 있었는데 이게 없어졌다고 해요. 자연수의 분할이. 하지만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연수의 분할은 4개의 숫자를 합해서 7 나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4 더하기, 자, 그러면은 5로 들어가면 돼요. 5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5로 들어가주면은 어차피 5도 없네요. 그죠? 4로 갈게요. 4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하면은 4개의 자연수의 합이 7 나오는 거 맞습니까? 맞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하나 줄이는 거야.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건 항상 왼쪽보다 작거나 같은 녀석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우리가 중복을 피할 수 있어요. 그럼 얘를 3으로 갈게. 3 가주면은 여기 1 들어가주면 어때요? 그럼 여기도 작거나 같은 놈이니까 왼쪽에 있는 놈, 즉 1보다 작거나 같은 놈이니까 여기도 1, 여기도 1 들어가면은 얼마 돼? 6밖에 안 돼요. 7 못 만들죠. 그래서 얘는 2로 가셔야 되겠죠. 2 더하기 1 더하기 1 해주면은 여기 7 맞죠. 오케이? 얘가 하나 더 커지면 안 돼요. 3 더하기 3 더하기 해주면은 여기는 1이고 여기도 1로 들어가니까 4개의 자연수 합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우리는. 그죠? 1 해주고 보면 8 나와서 안 되죠. 그럼 이제 3은 다 끝난 거야. 2로 갈게요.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해주면 어때요? 6에서 1 더해주니까 7 맞잖아요. 얘를 하나 줄여보세요. 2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되잖아. 작거나 같은 놈, 작거나 같은 놈, 왼쪽에 거보다 작거나 같은 놈이니까 예, 합해주면은 5가 나와서 7이 안 되는 거죠. 이제 1로 가보세요. 이제 1로 가시면은 1 더하기 작거나 같은 놈 1, 1 작거나 같은 놈, 왼쪽에보다 작거나 같은 놈 이렇게 들어가면은 4가 되어서 7 안 나오죠. 네 자연수의 합이. 여기서 끝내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덜 헷갈린다는 얘기지. 이 자연수의 분할만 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면은 4개의 자연수의 합을 7을 찾는 거는 빠짐없이 우리가 안 헷갈리고 모두 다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자연수의 분할을 배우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없어졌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오케이. 자, 그래도 자연수의 분할 제가 얘기해 드렸죠. 어떻게 하는지. 좋습니다. 이제 얘네들 일렬로 나열한 다음에요. 하나씩 대응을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네들 일렬로 나열하는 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다라는 얘기죠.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4 factorial 일렬로 나열한 다음에 같은 것이 factorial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같은 게 3개 있으니까요. 3 factorial 나눠주면 되죠. 이거 4 나오죠? 이해되죠? 얘는요, 일렬로 나열해주면 4 factorial고 같은 게 2개 있으니까 1, 1, 2 factorial 나눠주면은 요게 24고 2로 약분해서 12가 될 겁니다. 얘도요, 4 factorial 같은 게 3개 있으니까요. 3 factorial 나눠주면은 얘와 또 동일하죠. 얘는 4가 되겠네요. 1에 계산해주면은 16이 되고요. 1에 계산해주면 20이 되겠네요. 분자가 20이 됩니다. 4, 1은 4, 4, 5, 20. 그래서 4 3번 곱해주니까 64분의 5가 되겠죠. 얘가 바로 216번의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217번입니다. 페이지 마지막 문제죠. A에서 출발하여 B 지점에까지 최단 거리로 갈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 배웠죠.
뭐였습니까? A에서 B로 갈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부터 구하겠다고. 최단 거리로. 합 factorial 나누기 공식으로 여러분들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합 factorial 나누기 가로 factorial 곱하기 세로 factorial이 A에서 B로 갈 수 있는 최단 경로의 경우의 수가 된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합은요, 가로의 개수 4개, 세로의 개수 4개니까 4개 4개 합해주니까 8 factorial이 되겠죠. 그러다가 가로가 4개 있죠. 4 factorial 곱하기 세로도 4개 있죠. 4 factorial, 가로 factorial, 세로 factorial. 이게 바로 A에서 B로 갈 수 있는 최단 경로의 경우의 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8 factorial은요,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 factorial이 되고요. 4 factorial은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4 factorial 따라 써줄게요. 4팩 4팩 안녕 안녕. 4, 1, 요거 8이죠. 안녕. 3, 1은 3, 3, 2, 6 안녕. 10 곱하기 7이니까 전체 경우수는 70이 나옵니다. 70분의. 이제 C 지점을 거쳐서 갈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A에서 C를 거쳐서 B로 가는 이 경우의 수를 분자로 올려주시면 우리가 집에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각각의 액션을 끊는 거죠. A에서 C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안 되니까 살립시다. 하나, 둘, 세 개가 되겠죠. 세 가지. 1이들 끝났어요. 왜? C까지 왔잖아요. 우린 B까지 가야 되니까 곱의 법칙이죠. C에서 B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가로가 3칸, 가로가 3칸, 세로가 2칸이니까요. 합 factorial, 5 factorial. 가로가 3 factorial, 세로가 2칸이니까 2 factorial. 이거죠. 이해되시죠? 3 곱하기 5 factorial은 120이에요. 6이 12가 되겠죠. 요 약분해주면 10이 됩니다. 그래서 30이 되겠네요. 얘를 분자로 올리시면은 00 약분하시고요. 정답은 7분의 3으로 가시면은 얘가 바로 217번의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요거 객관식 문제였네요. 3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